아, 이거 갑자기 이거 하는 거야? 오케이. 아, 이거 어떤 분한테 들었는데 그분 아이디는 기억이 안 나요.
음,
그분도 이제 접었을 거예요. 근데 그분이 뭐 이제 가끔 이런 영성이 좀 있으신 분이래요. 귀, 귀신을 좀 느껴.
음, 음,
근데 어느 날 갑자기 가위가 눌렸는데 그 무슨 귀, 어떤 할아버지 같은 아저씨가 와가지고 검은 복장으로 와가지고 막 얘기를 하는데 하루 종일 얘기를 했대요, 그 사람이랑. 근데
음,
아니, 대화, 대화를 나눴다고요?
어, 대화를 나눴다.
음, 음.
근데 기억은 안 난대.
아니, 사람이 원래 말을 하면 가위에서 깨지 않나요?
근데 바, 그니까 이게 다르, 다른가 봐요.
아, 뭐, 이게 뭐 텔레파시로 소통했다 이런 건가?
그 내가 얘기를 해봤어. 어, 약간 감정적으로 얘기를 하면서 그냥 혼자 털어놓는 뭐 이런 거 있잖아.
음,
모놀 모놀로그라고 하나? 이거 뭐라고 하지?
음, 독,
모노드라마처럼.
모노드라마.
독백, 독백 뭐
독백.
음,
그런 거.
어, 그렇게 얘기를 하다가 이제 씩 웃는데 이게 인간의 표정이 아니에요.
네.
사람이 지을 수 있는 표정이 아니라 씩 웃는 게 귀가 아니, 귀- 진짜 거의 귀에 닿을랑말랑하게 입이
원래 귀신은 그렇게 운다고 하잖아요.
음, 아,
어, 웃고 그 웃는 표정이 극한까지 이제 끌어온 그런 느낌이라고 하더라고.
아, 그 빨간 마스크 막 그런 거, 조커, 이런.
어, 약간 그거랑 또 다른 게 웃는 거 표정 이런 게 몇천 년의 세월을 <laughs> 걸쳐서 웃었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그런 느낌인 거지.
아, 음, 아,
제 친구가,
이, 이게 이렇게 된 거.
어,
아,
제 친구가
이게 이렇게.
완전 이제 극한으로
서울대를
눈과 입.
가는 거야.
갔거든요.
어, 어, 어,
여자인데. 근데 걔가 처음에 초기에 성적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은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처음으로 가위에 눌려봤대요.
음,
근데 걔는 원래 좀 호기심이나 탐구심 있는 애라서, 아, 나도 가위에 눌리네? 이렇게 하면서 그냥 있었대요. 근데 여자가 계속, 어? 근데 가위가, 아, 가위다! 이렇게 딱 생각하는 순간 여자가 귀에 속삭였대.
음.
어떻게 알았어?
오,
어,
그런.
재밌다.
<laughs> 네.
<laughs> 아니, 저는, 저는 재밌어서.
어, 근데 잠 못 잘 것 같은데?
어.